네네.
반장 선거, 네, 작품이 아주 좋았습니다.
네. 아, 예, 고맙습니다.
네, 감독님. 네, 지금 조금 긴장되시죠?
너무 창피해요 지금.
<laughs> 제가 알고 있기로는 작품에 대한 반응이 상당히 좋은 걸로 알고 있는데요.
네, 이렇게 앉아 있는 게.
이 학교와 창고라는 굉장히 제한된 공간을 배경으로 벌어지는 아주 리드미컬한 영화였는데 어떻게 구상을 하시게 되셨나요?
예. 예. 어, 뭐 저도 이 시나리오는 사실 예전에 좀 써놨던 시나리오인데 그냥 갑자기 어느 날 제가 초등학교 한 3학년, 4학년 때였던 것 같아요. 반장 선거를 하는데 두 후보가 나왔고 그 후보의 친구들이 이 선거에 너무 진심인 거예요. 그 이름이 호명되면 정말 뭐 하나를 부실 것처럼 애들이 막 소리를 지르는데 가운데에서 아무의 편도 아닌 제가 보고 있을 때 그게 너무 공포스러웠었어요. 왜 저렇게까지 왜 저러지? 라는 생각이 들었던 게 갑자기 생각이 나서 그게 좀 충격으로 적인 기억으로 갖고 있다가 이 시나리오를 쓸 때쯤 제가 TV에서 뭐 이렇게 좀 어른들이 이렇게 감투 때문에 서로 속고 속이고 싸우고 하는 모습을 보면서 아, 이게 참 애나 어른이나라는 느낌을 좀 받았었고 그래서 반장선거란 시나리오를 한번 써봤습니다.
네, 학교라는 어떤 소우주의 정치 갈등이 정말 치열하게 느껴졌던 작품이고요.
네.